부츠를 얘기를 했으니까 레더 슈즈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그 전에 데노로 갈아 신었거든요. 원래 오늘 이제 KINCH랑 서스테인이랑 협업을 했었던 요 오일공 로퍼를 신고 있었는데 와, 오랜만에 신었는데 진짜 가볍고 너무 좋아요. 개인적으로 여기서 한번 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갖고 있는 신발은 대부분 웰트화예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웰, 웰트화고, 이 웰트화다 보니까 사실 필요하면 창갈이가 다 가능하고, 창갈이가 가능하다는 거는 결국에는 신발이 계속 신어질 수 있는 그런 컨디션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좀 timeless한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좀 비싸다고 느껴져도 한 십 년 정도 돌아서서 생각을 해보면은 아, 진짜 그때 잘 샀다 이런 생각이 드는 신발로 남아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신발을 이제 시작을 하실 때 조금 가능하시다면은 조금 더 얹어서 웰트화를 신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 자, 그러면은 이제 먼저 제일 먼저 말씀드릴 친구는 역시나 뭐니 뭐니 해도 어, 샌더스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샌더스는 제가 예전에는 더비도 갖고 있었는데 더비는 이미 뭐 다 없애버렸고 로퍼만 이렇게 두 켤레를 가지고 있습니다. 얘네 같은 경우에는 polished leather라고 해서 샌더스 특유의, 샌더스가 또 영국 제화 브랜드잖아요. 영국에서 이제 좀 비가 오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그럴 때도 신을 수 있게 조금 광택이 올라와 있는 좀 코팅이 되어 있는 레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 친구는 좀 신다가 여기가 찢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못 신고 있습니다. 제가 로퍼들 중에서 저랑 발이 제일 잘 맞는 로퍼라는 생각이 드는 친구인데 어, 좀 아쉽게도 좀 수명이 다했지만 그래도 좀 뭔가 아쉬워서 나중에 좀 여기를 다른 방식으로 좀 보수를 해서 더 신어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에 아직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얘도 굿이어 웰트 방식으로 되어 있고 밑에는 다이나이트 솔로 되게 유명한 어떤 디자인이긴 한데 코만도사에서 나왔었던 요런 어, 밑창이 되어 있는 친구고, 요 밑창 같은 경우에는 아까 바이버그에서도 다이나이트 얘기를 했지만 요 디자인이 고무솔이면서도 옆에서 봤을 때 약간 홍창스러운 되게 얄쌍한 느낌들을 좀 같이 내서 드레스 슈즈가 될 수도 있고 조금 더 약간 활동적인 신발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약간 묘한 경계에 있는 포지션의 신발들하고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솔 디자인, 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비, 그냥 일반적인 비브람에 비해서는 이 디자인의 솔들은 이렇게 딱 신었을 때는 좀 더 dressy한 느낌을 같이 가지고 있다. 다만 이런 식으로 고무창이면서 접지력을 높일 수 있는 이러한 어떤 기능적인 디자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실용적이기도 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같은 샌더스의 똑같은 모델이지만 레더랑 그 다음에 밑창 구성이 다릅니다. 레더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그냥 calf skin이고 이제 스펙테이터라고 하는 장르죠. 이렇게 화이트랑 이제 블랙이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는 이런 디자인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밑창이 double leather sole이에요. Double leather sole은 그냥 일반적인 홍창 leather sole보다 한 겹 더 좀 두툼하게 잡혀 있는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대표적으로 double leather sole을 쓰는 브랜드는 알든이 있습니다. 알든 같은 좀 투박함도 같이 가지고 있는 디자인이어서 얘는 일반적으로 스펙테이터 신발들을 신으시는 방식보다는 저는 조금 더 아, 이런 말 하기 싫은데 좀 락 시크 라고 표현할 수 있는 예전 에디 슬리먼 류의 그런지한 느낌의 룩을 입을 때 좀 더 많이 신었어요. 왜냐하면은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 사진이라고 하는 이 이미지가 주는 힘인데, 제가 이 신발을 제일 처음 봤을 때가 한 이천오, 육 년도 이런 디자인의 스펙테이터류의 신발 처음 봤을 때 이천오, 육 년도에 디올옴므의 에디 슬리먼의 컬렉션에서 요런 신발을 신고 되게 약간 스키니한 느낌의 어떤 그런 약간 좀 광택 올라오는 그런 약간 그레이 진과 베스트 같은 거 입고 그 시즌에 메인으로 나왔던 슈즈 중에 하나거든요, 이 신발이. 그걸 봤었어요. 그걸 보고 나서 아, 이 신발을 그렇게 약간 그런 무드로 신어도 되게 멋있다 라는 생각이 좀 뇌리에 박혀 있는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그런 스타일로 계속 신고 있어요. 왜냐면 일반적으로 스펙테이터 이런 신발을 신으실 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룩하고 제가 이걸 신는 방식이 좀 많이 달라요. 얘는 특히나 다른 신발들보다 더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제법 많이 신어서 이제 홍창도 많이 까져서 이제 접지 문제는 좀 그렇게 크게 있지 않습니다. 착용하면 편해요. 말하려고 하는 이제 레더 슈즈 중에서는 가장 편한 축에 속하는데 얘가 조금 더 편하고요. 근데 저는 이게 또 샌더스라는 브랜드의 좀 디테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고무솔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안쪽에 밑창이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약간 아치를 좀 supporting 해주는 느낌이 확 있고 확실히 좀 편하고 접지력도 좋은데, 얘 같은 경우에도 더블 레더 솔이다 보니까 이렇게 반창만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여기 쿠션감도 최소한으로 딱 잡혀있는 그런 느낌이라, 일반적으로 우리가 더블 레더 솔이나 고급제와 레더 솔에서 느끼는 어떤 그러한 방식으로 안쪽에 다 마감이 되어 있는데 반해 얘는 조금 그런 거랑 다르다. 그래서 같은 브랜드의 같은 로퍼지만 라스트도 동일하지만 어떠한 스펙으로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 좀 섬세하게 거기에 더 맞춰서 그 니즈에 맞게 좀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메이킹이 좀 돋보이는 샌더스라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뭐 킨치도 얘기를 하겠지만 킨치라는 브랜드가 있기 전에는 엔트리는 샌더스 정도로 시작하셔라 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했었어요. 왜냐면은 부츠 엔트리는 레드윙으로, 이런 슈즈 엔트리는 샌더스로 시작하셔라 라는 말을 정말 많이 했는데, 그게 뭐냐면은 한 사십에서 오십만 원대에 생각보다 섬세하게 잘 만들어지는 well-made shoes를 경험해 보시면서 동시에 그 신발 십 년 동안 신어도 아쉽지 않은 신발들이라고 생각했었던 구간이에요. 왜냐하면 어차피 그냥 우리가 막 십만 원대 그거보다 더 언더에서 진짜 말도 안 되는 신발, 좀 표현이 좀 격한데 말도 안 되는 퀄리티의 신발을 신으실 바에는 그거 네 켤레 살 거 아껴가지고 요 정도로 시작하시는 게 저는 정신건강에 훨씬 이롭다. 그리고 한 십 년 뒤에 돌아봐도 절대 후회 안 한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모두에게 다 백만 원짜리 ALDEN 이런 걸 추천할 수는 없어요. 근데 아무리 좀 약간 낮추더라도 요 정도에서 시작하시는 거는 저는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전창갈이라는 게 할 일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근데 한 오 년, 육 년 신었을 때에 다시 돌아봤는데 아 이게 그, 그, 아, 그때 좀 비싼 돈 주고 샀는데 되게 사길 잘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더 신고 싶다라고 싶으면은 창을 보강을 하시던 전창갈이를 하시던 어떻게든 해서 또 더 신으실 수가 있거든요. 좀 안전한 보증수표적인 느낌으로 요 정도에서 시작하시는 거 저는 무조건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이제 얘랑 같이 말씀드릴 만한 친구는 일단은 킨치입니다. 제가 KINCH 제품은 조금 더 갖고 있는데 갖고 온 거는 오일공, 그 다음에 이게 그 코도반 제품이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가 오사칠 브라운 컬러인데 다 굿이어 웰트 제법으로 전창갈이가 가능한 그런 구조이면서 동시에 다 홍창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로퍼들 중에서 제일 많이 신어요. 왜냐하면 이 브라운의 이런 말가죽 질감의 로퍼가 흔치 않기 때문에. 말가죽 로퍼도 흔치 않은데 브라운 컬러는 더 흔치 않고, 그리고 많이 비교하시는 구이디에서는 브라운 컬러가 거의 안 나오니까. 그래서 약간 이런 것들을 다 종합했을 때 진짜 제일 많이 신고 제일 재미있게 신고 있는 친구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제 창도 많이 갈렸지만 얘는 나중에 떨어질 때까지 신으면은 전창갈이 해서라도 계속 신고 싶은 그런 친구. 아 뭐 그리고 뭐 솔직하게 말하면은 이제 좀 애정이 많죠. 한 반년 넘게 KINCH 대표님과 함께 좀 디벨롭했던 친구이기도 하다 보니까 요런 느낌의 슈즈가 없다, 저는 단언할 수 있어서 요런 느낌 슈즈로 정말 애용하고 있고, 그리고 오사칠의 블랙은 안 갖고 있고 브라운은 갖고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말가죽 브라운이 좀 흔치 않기 때문에 요런 제품은 하나 갖고 있을 소장 가치가 있다라는 생각을 했고, 킨치라는 브랜드의 가장 또 시그니처격인 아이템이 또 오사칠, 육사칠 라인이잖아요. 근데 그 이 약간 앞쪽에 이 옥스포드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되게 캐주얼하게 했었던 요런 느낌이 되게 매력적이라 얘도 정말 많이 신었었어요. 근데 얘가 최근에 빈도수가 좀 떨어졌거든요. 최근에 약간 이런 캐주얼한 신발을 더 캐주얼하게 입는 것보다 안 캐주얼한 신발인데 억지로 신었을 때의 느낌이 또 되게 매력적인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조금 반사적으로 빈도수가 좀 줄었어요. 그래서 얘를 신을까라는 날에 의외로 요 ALDEN 요 친구를 또 다시 많이 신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아마 이거는 또 이거 신다가 질리면 또 얘 신겠죠. 근데 어쨌든 얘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갖고 있는 라인업들 중에서 가격이랑 상관없이 메이킹 자체가 기본적으로 오랫동안 신으실 수 있는 메이킹에 좋은 가죽과 특징적인 가죽을 사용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가치가 높은 친구고, 샌더스 얘기를 앞서서 했지만 약간 이 가격도 조금 부담스럽다고 했을 때 삼십만 원 중반대에서 사십만 원대 초반으로 킨치의 제품들로 입문을 해보시는, 파인 슈즈를 입문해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많이 드립니다. 그리고 그걸 더 강하게 어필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친구 때문이에요. 이 친구는 킨치 대표님한테 진짜 개인적인 감사를 드리는 친구인데, 얘는 제가 더비 슈즈랑 청바지랑 입었던 룩을 보고 영감을 받으셔가지고 조금 이제 저를 좀 생각을 하시면서 디자인했던 친구래요. 되게 깔끔한 더비 슈즈의 디자인인데 조금 재미를 준 건 더비의 날개 부분이 갑피 부분에 어떤 그 뭐랄까 순서가 좀 바뀌어 있어요. 원래 보통 덮개가 바깥쪽으로 나와 있는, 있어야 되는데 이 덮개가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형태, 좀 나름대로 킨치스러운 위트가 있는 디자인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이 가죽 자체는 버윅 코도반에서 많이 사용하는 그런 가죽이라고 보시면 돼요. 코도반 가죽인데 이탈리아계의 코도반 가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얘는 최근에 이제 제가 완전히 정장 입을 때 신을 신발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그때 또 같이 좀 많이 신고 있어서 이 친구는 관리가 좀 안 되어 있어서 약간 이런 느낌이지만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면 코도반 그 느낌이 되게 확 올라오는 친구라 되게 깔끔하게 timeless하게 신기 좋아서 저는 이 친구도 추천을 많이 드리는 편입니다. 저도 정말 잘 신고 있고, 아, 얘 코디 활용은 청바지, fatigue 팬츠, chino 팬츠, 수트, 얘도 만능입니다. 전천후로 다 가능해요. 더비라는 디자인 자체가 옥스포드 슈즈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완전히 턱시도까지가 아니면은 기본적으로 비즈니스 캐주얼이나 정장에 다 잘 어울려서 출퇴근용으로 신으시고 싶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결혼식장 갈 때 신고 싶다? 완전히 가능하고, 데이트할 때 청바지랑 코디할 때 신고 싶다? 가능하고, 저는 심지어 얘는 솔직하게 말하면 여름에 반바지를 되게 깔끔하게 입을 때도 코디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친구예요. 킨치를 제가 세 켤레를 갖고 왔고 조금 더 많이 갖고 있긴 하지만 이 세 켤레 중에 코디 범용성이나 활용도는 가장 높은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착화감은 킨치 전체적으로는 착화감은 제가 갖고 있는 이제 레더 슈즈들 중에서는 좋은 편에 속하고요. 지금 여기에 깔려있는 친구들 중에서는 좀 두 번째로 불편한 신발 정도인 것 같아요. 전체로 봤을 땐 좀 좋은 편에 속합니다. 왜냐면은 신발 자체가 좀 라이트한 편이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킨치가 착화감이 워낙 좋은 걸로 유명하다 보니까 착화감 자체는 좀 파인한 편인데, 킨치에서 착화감이 진짜 좋다라고 하는 모델들은 아니에요. 얘네들이 기본적으로 레더 솔이고, 얘는 이제 그 아마 밑에 밑창 같은 경우도 제이알 최고급 레더 솔로 사용을 했던 친구여서 얘도 기본적으로 알든이나 뭐 다른 뭐 샌더스의 더블 레더 솔이나 이런 애들처럼 레더 솔이 가지고 있는 불편함을 가지고 있어요. cushioning 거의 없고. 그렇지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친구들 중에서는 많이 좋은 애들이 몇 개 있다 보니까, 착화감이 많이 좋은 애들이 있다 보니까 걔네들에 비할 바는 아니다. 하지만 그래도 전통적인 이런 류의 신발들 중에서는 착화감이 되게 뛰어난 편에 속하고 족형 자체가 국내 분들한테 좀 잘 맞는다, 이 정도로 좀 표현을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갖고 있는 킨치는 전부 다 이백구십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나서 같이 말씀드릴 만한 게 이제 역시나 알든이죠. 알든은 제가 일단 두 켤레를 갖고 왔습니다. 요렇게. 근데 얘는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신발들 중에서 레드윙 목토가 제일 오래됐고 그 다음으로 오래된 친구예요. 십오 년 정도 됐어요. 십오 년 정도 된 제품이고, 사실 전창갈이를 한 적은 없지만 반솔을 됐고, 예전에 될 때 여기 이렇게 앞쪽에 steel toe가 있어가지고 steel toe를 했는데 지금 신발이 좀 더러워요. 왜냐면 제가 지지난 주말에 조금 근교에 나가서 밥 먹을 때 신었다가 주차장이 좀 그 약간 진흙바닥이어가지고 좀 진흙바닥에 좀 묻어서 더러운데, 근데 얘는 아, 저한테 버리라고 하면 절대 못 버리는 신발 중에 하나예요. 얘는 에버딘 라스트라고 하는 라스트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탱커 부츠 디자인에 약간 이렇게 좀 잘려있는 split toe라고도 많이 부르고 와이티비라고도 하고 그런 모델의 calfskin 제품입니다. 그 당시에는 돈이 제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이게 놀랍게도 이때 그 당시에는 십오 년 전인가 살 때는 팔십만 원이 안 됐어요. 얘가 칠십구만 원대? 막 이랬던 것 같아요. 지금 많이 올랐죠, 가격이. 근데 뭐 십 년이나 지났으니까. 근데 어쨌든 십 년이 지나도 이거 관리만 해주면은 아직도 계속 현역이다. 그러면은 팔십 몇만 원을 나누기 십오 년을 하면은 사실상 한 십만 원짜리 신발 매년 한 켤레씩 사는 것보다 훨씬 이득이에요. 아직도 튼튼하게 잘 신을 수 있고, 솔직히 좀 애매하면은 창 갈면은 완전 새 신발처럼 또 신을 수가 있고, 신우님이 케어만 잘 해주시면은 그 느낌 그대로 또 같이 신을 수가 있어서 알든의 calfskin 생각보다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친구가 좀 애착이 많이 가고, 그리고 이거를 살 때 진짜 사고 싶었던 모델이 알든의 탱커 부츠예요. 아직도 지금도 봐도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사실 그거를 살 수 있는, 사죠. 눈 질끈 감고 카드 긁으면 살 수 있는 신발이긴 한데, 제가 약간 이걸 사면서 내가 진짜 성공을 하면 탱커를 꼭 산다 라는 좀 약간 낭만 같은 드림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 자신을 지금 돌아봤을 때 그렇게까지 꿈꾸던 신발을 신을 만큼 좀 성공을 했나? 라는 생각을 살짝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열심히 살다가 제가 아, 이쯤 되면 나 정말 충분히 열심히 살았다, 나한테 한번 좀 선물을 주고 싶다 했을 때 아마 요거의 부츠 모델인 알든 탱커의 코도반 모델을 아마 구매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은 좀 약간 아껴두고 있는 친구. 그리고 요게 이제 제 예식 신발이면서도 동시에 저한테 제일 빈도수 높게 신어지는 신발 중에 하나인 알든의 구구공일입니다. 가장 유명하죠. Very Last로 구성이 되어 있고 유니페어에서 거의 백사십만 원에 구매를 했던 친구이고, 가장 최근에 구매했었던 알든 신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더블 레더 솔이고, 그리고 뭐 더 할 말이 없는 코도반, 그리고 관리도 잘 되어 있어서 약간 이렇게 영롱하게 비춰지는 친구인데, 얘는 제가 거의 최근에 제일 많이 신었어요. 최근에 제일 많이 신었다는 거는 요즘 최근에 조금 이런 약간 루즈한 느낌의 데님 팬츠랑 좀 약간 드레시한 느낌의 신발을 같이 신었을 때 느낌이 되게 매력적이다라는 생각을 해서 좀 최근에 정말 많이 신었고, 국내에서는 사실 이거에 대해서 더 이상 할 말이 없을 정도로, 그리고 이거 궁금하시면은 제가 옛날에 찍어놓은 영상 한번 보셔도 괜찮다고 말할 정도로 이미 많이 얘기했었던 알든의 구구공일 이 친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착화감 뭐 좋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알든은 전통적으로 많이 걸으시는 분들한테 추천은 안 드려요. 오래 신발을 신으셔야 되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데 많이 걸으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왜냐면 이게 더블 레더 솔이다 보니까 무게감도 좀 있는 편이고 신발 자체가 좀 무거워서 피로감도 있는데 걸을 때마다 cushioning이 없어서 좀 이렇게 약간 뒤꿈치 쪽에 좀 딱딱하게 느껴지는 것들이 불편하긴 하지만 충분히 많이 익은 신발들이기 때문에 안에서 딱 발을 탁 지탱해주는 느낌이 되게 매력적이라 좀 오랫동안 신발 신고 있어도 발 자체의 피로감은 좀 덜해요. 그래서 좋은 편인데 굳이 치자면은 킨치보다는 좀 안 좋은 편이고, 여기에 있는 친구들 중에서는 이 샌더스 요 친구랑 더불어서 좀 안 좋은 편에 속하는 친구이지만 뭔가 신발 전체를 봤을 때는 좀 그렇게까지 불편하지 않습니다. 근데 다만 제가 이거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구두 계열, 이 레더 슈즈 계열은 부츠들처럼 극악의 착화감을 갖고 있는 신발들은 잘 없어요. 요걸 디폴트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근데 내가 알든보다 좀 착화감이 안 좋다? 어, 좀 불편하다? 이렇게 느끼는 거는 시-, 그런 신발들 대부분은 실제로 신발의 착화감이 일반적으로 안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족형이 안 맞는 거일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제이엠 웨스톤 같은 경우에는 저는 넣어보고 아, 이건 내 말에 안 맞는 신발이다 라고 생각하고 절대 구매를 안 하는 친구인데, 예, 그래서 그런 경우가 아니라고 하면은 이렇게 목 없는 신발은 생각보다 족형을 탑니다. 신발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경우는 잘 없어요. 그냥 조금 편한 신발이 있을 뿐. 자, 그러면 알든까지 넘어가면은 이제 그리고 나서 말씀드릴 거는 이제 아스토플렉스라는 브랜드의 요거는 시티플렉스라는 모델인데 지금은 다른 모델로 계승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스웨이드, 더비, 그리고 이제 크라페솔로 되어 있는 친구입니다. 일단 크라페솔에 대한 얘기를 좀 살짝 하자면은 이게 약간 나름의 비브람 같은 친구예요. 뭐냐면은 고무를 녹여서 이렇게 약간 좀 cushioning도 있고 접지력도 높은 그런 약간, 어, 솔 방식인데, 근데 이 크라페솔이 지우개다 혹은 크라페솔은 빨리 더러워진다 이런 얘기를 하시지만 맞거든요. 마모도 빨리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빨리 더러워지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냥 그런 느낌으로 신는 신발인데 굳이 이거를 뭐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왜냐면 이거 진짜 전, 얘도 전투적으로 신습니다. 제가 블런드스톤을 너무 많이 신었는데 비가 온다, 그럴 때 좀 약간 다양성을 줄 때 신는 신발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친구예요. 스웨이드이다 보니까 저는 약간 와, 엄청 칼같이 관리하기보다는 그 빈티지한 느낌 그대로 신고 싶어서. 그리고 요거의 구매 포인트 중에 하나는 사실 사고 싶었던 거는 알든에 화이트 스웨이드가 있어요. 그 신발 더비를 사고 싶었는데 아, 뭔가 막 신을 신발을 알든 정도 가격대를 주고 사기에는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아스토플렉스 이제 오더할 때 보다가 어, 이 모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때 구매를 했고 지금도 꽝 대신 닭으로 샀는데 지금은 그 알든의 그 화이트 스웨이드 제품이 있어도 얘를 더 잘 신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전체적으로 좀 둥그렇고 청바지 입을 때나 얘는 삼오세공 부츠나 아니면은 어, 블런드스톤 신을 때 대신 신기 되게 좋은 그런 느낌으로 정말 활용을 많이 하고, 오늘 갖고 나온 신발들 중에서 가장 편한 신발입니다. 예, 크라페솔 자체가 좀 cushioning이 좀 있어서 엄청 편한 신발이에요. 제일 편하게 신고 있는 신발. 그래서 정말 막 신기도 하는 그런 친구이고, 얘는 가끔은 좀 드레시한 느낌의 룩에 약간 포인트 줄 때 신기도 하는 그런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지는 신발이죠. 아스토플렉스 자체가. 아스토플렉스가 공장 베이스의 브랜드인데 이 가격대에 이탈리아 메이드 신발을 경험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그런 제품들이라서 저는 아스토플렉스 생각보다 매력적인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히려 클락스보다 더 매력적인 브랜드지 않나 라는 생각을 조금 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가 아스토플렉스고요. 그리고 요런 느낌으로 조금 같이 구매했었던 것 중에 하나가 최근에 구매한 건데 엔가랑 클락스가 콜라보했었던 이 친구. 클락스가 요번에 제가 알기로 한국에서 클락스 코리아가 없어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재고 떨이 세일을 했거든요. 그때 구매를 했어요. 그때 한 사십 퍼센트인가 삼십 퍼센트인가 할인 받아서 구매를 했는데 엔가 콜라보라서 구매했고, 더 예쁜 컬러는 품절이 됐기 때문에 이 컬러로 했는데 이 컬러도 좀 마음에 듭니다. 왜냐면 좀 이렇게 밝은 스웨이드 컬러를 좀 되게 떼타게 신고 싶은 마음이 좀 있어가지고. 근데 이 친구가 이 화이트 비브람 솔이 생각보다 너무 눈에 띄어서 조금 코디 고민을 해야 되는 친구. 근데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닥터마틴 엔가 콜라보도 있는데 그걸 안 갖고 왔네. 엔가 콜라보 제품 두 켤레를 갖고 있는데 닥터마틴 엔가 콜라보는 나중에 시간이 되거나 뭐 기회가 된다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쨌든 요런 친구도 있고, 그리고 GUIDI 최근에 잘 안 신어요. 불편합니다. 좀 불편해요. 이게 뭔가 안에서 발이 좀 따로 노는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좀 불편하고, 그리고 비브람이 자꾸 떨어져요. 다만 진짜 예쁜 신발이다. 그리고 이 말가죽이 주는 이 주름의 질감이나 어떤 형태감 이런 게 너무 예쁘고, 웰트도 살짝 얄쌍하게 안쪽으로 딱 다 들어가 있어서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봤을 때 구이디는 왜 사람들이 많이 좋아했는지를 알겠다. 다만 구이디를 원래 좋아하던 어떤 약간 그런 좀 어, 마이너한 느낌보다는 좀 더 캐주얼하게 많이 신었었던 신발이고, 재작년까지 많이 신다가 거의 신는 빈도수 없이 그냥 보관만 하고 있는 친구이긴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바로 레드윙. 레드윙의 서비스 슈즈입니다. 포스트맨이죠, 정확하게는. 일단 레드윙에서 제가 갖고 있는 유일한 유에스 십일 사이즈의 신발이에요. 얘가 생각보다 라스트가 좀 약간 얄쌍하게 나와서 그런지 몰라도 유에스 십 점 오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십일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오, 편해요. 얘가 착화감 일 등, 얘가 착화감 이 등입니다. 안쪽에 살짝 이렇게 아치를 지탱해 줄 수 있는 약간 에어 쿠션 같은 게 있고, 기본적으로 무게감에 비해서 이쪽의 cushioning도 되게 좋고 튼튼하고 그냥 전천후입니다. 이것도 관리 잘하면은 아까 바이버가 말했던 것처럼 되게 약간 수트나 이런 약간 깔끔한 나름의 캐주얼하지만 포멀한 느낌의 옷들하고도 잘 어울리고, 청바지랑 잘 어울리고 뭐랑 잘 어울리고 전천후로 다 어울릴 수 있는 진짜 몇 안 되는 신발 중에 하나이면서도 동시에 편한 신발, 만능의 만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좀 보유한 것 중에서 좀 자주 신거나 뭐 많이 보여드렸던 친구들을 좀 망라한 건데, 없는데 사고 싶은 신발이 하나 있, 몇 개가 있어요. 제가 최근에 구매하고 싶은 신발들 중에는 이제 Y팁으로 되어 있는 되게 전통 어 약간 어 미국스러운 슈즈를 하나 구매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조금 있습니다. 어, 알덴에서도 나오고 있는 디자인이기도 하지만 저희가 좀 최근에 일본에 되게 괜찮은 재화 브랜드를 하나 찾았는데, 뭔가 이거를 영상에서 공개하기는 조금 그렇고 제가 카페에는 따로 공개를 하겠습니다. 에, 그 브랜드가 사실 이제 스쿱은 이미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냐면 스쿱은 이미 유튜브에서 언급이 많이 됐지만 이 브랜드는 제가 장담하는데 한국 어디에서도 언급한 적이 없고, 괜히 제가 여기서 언급했다가 좀 그거 한 것보다는 제가 몰래 커뮤니티에서만 언급을 하고 여기서는 그냥 그런 신발을 갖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Y팁으로 되어 있는 신발이고 그거랑 같이 brogue로 되어 있는 롱 윙 디자인, 요 두 개의 디자인의 신발들을 갖고 싶은데 둘 다 알덴에 있는 제품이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롱 윙은 알덴의 제품을 하나 살 것 같아요. 살 것 같은데 그거 말고 Y팁으로 되어 있는 친구는 다른 브랜드도 염두에 두고 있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아 지금 이, 이 레더 슈즈는 사고 싶은 게 너무 많기는 해요. 너무 많은데 그 두 개가 요즘 제 물망에 제일 많이 올라와 있는 친구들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개는 대충 끝났으니까 이제 아까처럼 좀 제일 자주 신는 거, 자주 안 신는 거, 제일 좋은 거, 아 제일 나쁜 거 이렇게 해가지고 좀 하겠습니다. 역시나 자극적인 요소인 만큼 제일 나쁜 거부터 시작을 하면은 아 어렵습니다. 일단은 빈도수로 제일 자주 안 신는 신발 먼저 얘기를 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이 친구죠. 자주 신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 얘가. 얘는 다 좋은데 디자인적으로 너무 세다 보니까 자주 신진 않고 이따금씩 그냥 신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빈도수로는 얘가 제일 자주 안 신는다. 그리고 어, 제일 안 좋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아 이건 아워레가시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사실 여기서 제일 안 좋은 신발 중에 하나는 이 친구예요. 예, 그러니까 딱히 얘는 웰트화도 아니고 아까 얘가 쌍벽을 이루는데, 왜냐면 지금 여기는 전부 다 굿이어 웰트로 되어 있는 신발들이거든요. 둘 다 웰트화가 아니라 본드로 붙인 거고, 레더 솔도 아니고 크라페 솔이고 그 다음에 비브람 창이고 뭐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 뭐 가죽도 딱히 엄청난 게 아니라 그냥 딱 그냥 스웨이드 스웨이드인데, 아워레가시 때처럼 신발 자체가 불편하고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 어, 메이킹적으로나 제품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좋은 신발, 진짜 그러니까 고급 신발에 가까운 좋은 신발은 아니다. 얘도 ENGINEERED GARMENTS 콜라보기 때문에 구매했었던 신발이지, 그리고 얘는 꽝 대신 닭이라고 생각해서 샀는데 더 맛있었던 신발이었던 거지, 사실 신발 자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기본적인 퀄리티가 좋은 신발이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게 아마 제일 좀 안 좋은 신발이지 않을까 싶고, 다만 제일 자주 신는 신발은 뭐니 뭐니 해도 최근에는 얘예요. 얘를 제일 자주 신었어요. 얘를 제일 자주 신긴 합니다. 왜냐면은 원래는 자주 안 신었거든요, 이거. 근데 뭐 신우님이 이제 관리를 좀 해주시면서 신우님이 빨리 요걸 더 막 많이 신으셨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살짝 하셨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이게 빨리 좀 잘 익어가면서 요걸로 aging 계속 시키는 그 모습들을 보여줬으면, 봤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가지고 그때부터 좀 알덴을 좀 신어볼까 하면서 되게 캐주얼한 룩이나 제가 평소에 입는 룩에 한번 신어봤는데 나름대로 그것도 되게 매력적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좀 많이 신었어요. 근데 통상적으로 여기 있는 신발 중에서 좀 제일 많이 신었다라고 하는 신발은 역시나 사용감 면에서도 압도적인 이 친구죠. 그래서 근데 얘는 많이 신었다 카테고리 말고 제일 좋다라는 카테고리로 이 친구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알든의 이 친구. 가장 오래 신었고 가장 많이 신었고 막 실 색깔도 변색되고 막 다 했는데도 그냥 그 멋으로 계속 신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신을 가장 애착이 가는 신발. 근데 어쨌든 여기까지 이렇게 말했는데 요즘 뭐 신우님이 뭐 미네조 스포츠 슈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엠티오 슈즈들도 보여주시고, 저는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이지만 한두 켤레 정도는 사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제가 이런 설명을 다 드렸지만 사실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가격대가 뭐 한 사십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백오십만 원대까지 좀 다양하게 포진되어 있고 슈즈, 부츠도 마찬가지인데, 근데 어쨌든 공통적으로 좋은 메이킹을 가지고 있는 파인한 웰트화라면은 여러분 신발장에서 정말 오랫동안 사랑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너무 가성비만 찾지 마시고 이런 것도 한번 같이 보시면은, 제가 요거 다 한 십몇 년, 이십 년 가까이 신어보면서 결론 내린 거는 진짜 가성비는 어쩌면 웰트화이면 모두가 가성비일 수 있다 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